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 제37대 하랑학생회 학생회장 오승민,
부학생회장 양대원입니다.
먼저 여러분들 모두 충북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OT와 예비소집이 취소되고 개강까지 연기돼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런 이유로 여러분들이 입학하셔서 더 빠른 적응을 위해 학과 장점 및 특징, 학과 사무실과 학생회실 위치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공학과는 여러 공학계열의 분야에 모두 융합이 가능한 과이며 기업에서 꼭 필요한 안전관리자로 취업할 수 있는 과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입학하게 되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학과 사무실 위치입니다. 학과 사무실은 공과대학 28-3동 155호에 위치해 있고, 여러분들이 학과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실 때 친절히 맞이해 주실 따뜻한 조교님과 선배님이 계십니다.
학생회실은 28-3동 1층 138호에 위치해 있으며 신입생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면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을 때 편안하게 찾아오시면 저희 학생회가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개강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